기아 타이거즈가 이천이십오 시즌을 앞두고 역대급 외국인 선수 구성을 완료하며 다시 한번 브이십삼을 향한 도약을 선언했습니다. 기존 에이스 제임스 네일과 재계약하며 선발진의 중심을 유지한 기아는 메이저리그 출신의 강타자 패트릭 위즈덤, 강속구 투수 아담 올러를 영입하며 역대급 외국인 선수 구성을 완성했죠. 특히 위즈덤, 올러 모두 현역 메이저리거 출신으로 각각 강력한 홈런 능력과 압도적인 투구로 리그를 지배할 잠재력을 지닌 선수들인데요. 이들은 이미 역대급 용병 기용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들의 합류로 기아는 이 년 연속 우승 가능성을 한층 높이며 리그 내 강력한 전력으로 평가받고 있죠. 과연 기아 타이거즈가 이들의 활약을 기반으로 또 한 번의 영광을 차지할 수 있을지 팬들의 기대가 뜨거운 상황인데요. 볼러와 위즈덤이 어떤 플레이 스타일로 기아 타이거즈를 새 역사로 이끌지 관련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기아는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외국인 선수 최대 금액인 백만 달러를 꽉 채우며 메이저리그 스타 아담 올러와 패트릭 위즈덤을 품었습니다. 두 선수 모두 메이저리그 경력을 자랑하며 케이비오 리그에서 즉시 전력으로 활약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특히 위즈덤은 시카고 컵스 소속으로 세 시즌 연속 이십 홈런 이상을 기록한 강타자이며 올러는 평균 구속 백오십 킬로미터를 넘는 강속구를 자랑하는 전문 선발 투수 자원입니다. 기아는 이들의 합류로 투타 양면에서 압도적인 전력을 갖추게 됐습니다. 패트릭 위즈덤은 시카고 컵스에서 활약하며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세 시즌 연속 이십 홈런 이상을 기록한 강타자인데요. 이공이일 년에는 이십팔 홈런을 때려내며 장타율 오 할 일 분을 기록했고 이공이삼 년에도 장타율 오 할을 유지하며 여전히 뛰어난 펀치력을 자랑했죠. 메이저리그에서 통산 사백오십오 경기, 팔십팔 홈런을 기록한 그의 경력은 타격 한 방으로 경기를 바꿀 수 있는 선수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또한 위즈덤은 평균 이상의 주루 능력과 송구 능력을 겸비해 수비에서도 다재다능한 활용도를 기대할 수 있죠. 위즈덤의 포지션은 일 루로 가닥이 잡혔지만 그는 삼 루와 외야 수비도 가능한 멀티플레이어인데요. 기아는 그의 폭발적인 홈런 능력을 중심으로 타선을 강화하고 김도영, 나성범, 최형우 등 기존 강타자들과 막강한 공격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기아 구단 관계자는 위즈덤에 대해 일 루와 삼 루, 외야까지 수비가 가능하며 평균 이상의 주루 스피드와 송구 능력도 갖추었다. 중심 타선에서 기아의 장타력을 크게 끌어올릴 것으로 기대한다. 고 전했는데요. 특히 국내 리그에서 삼십 홈런이 가능하다는 전문가들의 평가도 이어지고 있죠.
기아는 위즈덤의 합류로 타점 생산 능력을 한층 강화할 전망입니다. 심재학 단장은 위즈덤의 영입 배경에 대해 멕시코 윈터리그에서 보여준 타격 내용이 긍정적이었다. 메이저리그의 강력한 투수들뿐만 아니라 케이비오 투수들에게도 통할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다 고 설명했는데요. 실제로 위즈덤은 멕시코 리그에서 여덟 경기 동안 타율 이 할, 삼 홈런, 오피에스 일 점 칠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성적을 보였죠. 기아 팬들은 그가 케이비오 리그에서 삼십 홈런 이상을 기록하며 중심 타선의 핵심으로 활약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아담 올러는 평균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를 넘는 강속구와 함께 슬라이더와 커브의 장점을 결합한 슬러브를 주무기로 사용하는 우완 선발 투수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마이애미 말린스의 여덟 경기에 선발 등판하며 사십이 점 일 이닝을 소화한 그는 메이저리그 통산 삼십육 경기에서 백삼십육 점 일 이닝을 던지며 구십오 개의 탈삼진을 기록했죠. 평균 자책점이 오 점 삼일로 비록 성적면에서 다소 아쉬움이 있었지만 선발 경험이 풍부하며 타자를 삼진으로 잡아내는 능력이 뛰어난 선수입니다. 특히 그의 포심 패스트볼은 강한 수평 무브먼트로 타자들의 스윙을 유도하며 케이비오 리그에서 강력한 무기가 될 것으로 평가받고 있죠. 올러는 마이너리그에서도 백사십팔 경기 동안 평균 자책점 사 점 오칠을 기록하며 꾸준한 선발 경험을 쌓아왔는데요. 기아는 올러가 제임스 네일과 함께 원투펀치로 활약하며 팀 선발진의 안정감을 더해줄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케이비오 리그에서 타자들과의 낯선 대결에서 그의 강속구와 슬러브 조합은 큰 위력을 발휘할 것으로 보이죠. 기아는 올러와의 계약을 통해 네일과 함께 강력한 원투펀치를 형성하며 선발진을 더욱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 됐는데요. 올러는 선발 경험이 풍부한 선수로 내년 시즌 십이 승에서 십삼 승 이상을 기록하며 팀의 큰 보탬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이천이십사 시즌 통합 우승에도 안주하지 않았는데요. 소크라테스 브리토와 이별하며 공격력을 보강하려는 결단을 내렸고 위즈덤 영입으로 타선을 한층 업그레이드했죠. 또한 부상과 부진으로 아쉬움을 남겼던 외국인 투수들을 대체할 새로운 얼굴로 올러를 영입하며 선발진을 강화했는데요. 두 외국인 선수에게 지급한 계약 총액은 각각 백만 달러로 케이비오 리그 신규 외국인 선수 계약 상한선을 채운 최대치였습니다. 이는 구단이 이들 두 선수에게 얼마나 큰 기대를 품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죠.
기아 팬들은 위즈덤과 올러의 합류로 팀이 리그에서 가장 강력한 외국인 선수진을 보유하게 되었다는 점에서 큰 기대를 걸고 있는데요. 구단은 위즈덤과 올러 모두 메이저리그에서 충분히 검증된 선수들이며 케이비오 리그에서도 그들의 경험과 기량이 빛날 것이라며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기아는 이들이 정상적인 기량을 발휘할 경우 팀의 타선과 선발진에서 모두 큰 폭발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죠. 이번 외국인 선수 영입은 단순히 단기적인 성과를 위한 것이 아니라 팀의 장기적인 성공 기반을 다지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었는데요. 위즈덤과 올러 모두 현역 메이저리거 출신이라는 점에서 기아는 외국인 선수 선발 기준을 성적뿐만 아니라 잠재력과 적응 가능성까지 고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멕시코 리그에서 위즈덤의 활약을 면밀히 관찰하며 그가 케이비오 리그에 적합하다고 판단한 점은 기아의 철저한 스카우팅 시스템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었죠. 그의 홈런 능력은 타선의 무게 중심을 확실히 잡아줄 뿐만 아니라 상대 투수들에게 심리적 압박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위즈덤이 중심 타순에서 장타를 생산해내면 상대팀은 하위 타순까지도 긴장을 늦출 수 없게 되며 이는 기존 타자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전체 타선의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효과를 기대하게 만들죠. 또한 기아의 선발 로테이션은 이천이십사 시즌 동안 네일에 크게 의존한 모습이었는데요. 하지만 올러 합류로 기아는 선발진의 깊이를 더하고 보다 안정적인 로테이션 운영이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올러는 강력한 강속구와 슬러브를 기반으로 다수의 삼진을 잡아내는 능력을 갖췄으며 이는 케이비오 리그에서 타자들을 효과적으로 상대할 수 있는 큰 무기가 될 것으로 보이죠. 또한 네일과 올러의 원투펀치 조합은 상대팀에게 두려움을 줄 만큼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들의 합류로 더욱 단단해진 기아 타이거즈가 리그에서 어떤 성과를 이뤄낼지 팬들의 기대는 끝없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시즌 기아의 연속 우승 도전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